오월 십삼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팔 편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백십팔 편입니다. 시편 기자는 고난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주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승리하심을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향한 사랑과 축복을 경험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의의 문, 의의 문이란 바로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을 말합니다. 시편 기자는 여호와의 구원하심에 대하여 의의 문을 열고 성전으로 들어가서 감사드리려고 하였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이 상호 교통하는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운데로 인도하는 문을 의의 문으로 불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성전 문을 의의 문으로 부르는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의 출입만을 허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문은 오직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런 장소로 인도되는 유일한 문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시편 기자는 그동안 대적들에게 쫓기면서 성소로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소망 없는 죄인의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가 그런 환경 속에서 살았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분께서 허용하신 고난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감사드리기 위하여서, 예배드리기 위하여서 성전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시편 기자는 그동안 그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에 이제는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러므로 그는 자신을 당당하게 의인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죠. 고개도 들지 못할 정도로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의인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만날 수 있게 허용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비록 여전히 죄인이지만 당당하게 우리 자신을 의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당당하게 성도라고 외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집 머리, 어, 집 모퉁이의 머릿돌. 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은 네모로 다듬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건물의 중력을 이겨내야 하기 때문에 재질이 아주 좋은 것으로 선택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던 이 자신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 영예롭게 됨은 물론이거니와 더 나아가서 중대한 임무를 맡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굉장히 유명한 말씀입니다. 훗날에 예수님께서는 직접 이 비유를 자신에게 적용시키기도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에 의해 배척을 받으셨지만 결국에는 열방을 구원으로 이끄는 교회의 초석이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지금까지 시편 기자는 대화의 주체를 나 또는 내가로 표시, 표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로 바뀌죠. 그러니까 자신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모든 백성들에게 공유하고 그들도 고백하도록 유도하기 위함이었죠. 시편 기자는 자신에게 일어난 구원이 도저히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의 결과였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찬양하고 그에게 영광 돌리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이날은 시편 기자가 대적의 손에서 구원받은 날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시편 기자가 원수들의 손에서 벗어나 이스라엘의 왕으로 높임받게 된 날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만 백성을 산 소망으로 인도하신 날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악의 세력을 심판하실 바로 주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날은 바로 승리의 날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악의 세력들에게는 이 날은 바로 멸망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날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앞서 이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악의 세력을 심판하실 주의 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편의 기자는 이처럼 장차 있을 주의 날에 성도들의 완전한 구원을 노래하였습니다. 주님, 그날에 우리를 완전한 구원으로 인도하소서. 지금까지 나의 삶을 구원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앞으로의 삶 속에서도 그리고 주께서 다시 오시는 그 최종적인 그날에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달라고 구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 여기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주님께 나오는 모든 자를 말합니다. 즉 그날에는 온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성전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은 성전으로 오는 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축복 인사를 하였습니다. 이 또한 제사장들의 의무였던 것이죠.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도 이러한 축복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십칠 절입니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하나님은 시편 기자에게 구원을 행사하셨습니다. 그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셨습니다. 이것은 그 자체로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이 되심을 입증하시는 것이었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오르심으로 인하여서 당신이 참 하나님이시요 참 구원의 빛이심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이것은 감사제를 드리기 위해서 희생제물을 제단에 묶는 것을 뜻합니다. 마치 어린 양 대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위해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렇게 드려지기 위하여서 십자가 제단에 못 박히는 그런 장면을 떠오르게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출애굽 사건 때 애굽 군대는 이스라엘을 뒤쫓아 홍해를 건너가다가 모두 물에 빠져 죽고 말게 됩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하였습니다. 이 내용이 이십팔 절과 매우 흡사한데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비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마치 축제가 절정에 올랐다가 대단원으로 이어지는 그런 느낌과 어, 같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십구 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십구 절은 일 절과 동일한 내용을 반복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역경에서 헤쳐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이었음을 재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구원함을 입었습니다. 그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었습니다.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오늘 우리에게도 영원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여호와만을 감사하며 그분만을 즐거워하며 기뻐하였으면 좋겠습니다.